어, 바운드 송구 잘 들어봤습니다. 잘 어울리는 핑크색 어, 글러브를 끼고 시구를 했습니다. 왼쪽으로 타구를 뛰었습니다. 오늘 두산 베어스의 승리기원 시구자는 모델 겸 방송인 송해나 씨인데요.
야, 후반밖에 안 남았다.
어, 이현이! 자, 때려!
아, 잘 먹겠습니다. 네. <laughs> 어떻게 하면 될까요? <laughs> 어, 예쁘다. 근데 글러브 너무.
이렇게 다리 조금 높게 들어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타석엔 삼 번 타자 전준우입니다. 왼쪽으로 끌어당겼습니다. 까마득하게 뻗어갑니다. 왼쪽 순식간에 담장을 넘깁니다. 오른쪽 떨어집니다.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홈으로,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승부. 빠른 타구 페어볼.
오!
주자 두 명 그리고 또 한 명의 주자 모두 홈으로 싹쓸이 삼 타점. 스코어 육 대 영. 다시 잘 맞았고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양석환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홈으로 내달립니다. 쫓아가는 일 타점 적시타. 변화구를 잡아당겼고 왼쪽 코너로 쏠립니다. 담장을 넘어갑니다. 양의지 투런. 이 홈런으로 양의지는 열한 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달성합니다. 양석환의 개인 통산 만루 홈런은 여섯 개. 왼쪽으로 타구를 뛰었습니다. 거대한 포물선 좌익수 뒤로 담장 끝까지 뻗어갑니다. 양석환이 승부를 뒤집습니다.
야, 지금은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떨어지는 변화구를 속지 않았던 부분이
스코어 칠 대 영 역전에 성공하는 두산 베어스. 양석환이 개인 통산 처음으로 이곳 잠실에서 그랜드슬램을 달성합니다.
바깥쪽 벗어났어요. 밀어내기 볼넷. 노아웃 주자 만루. 아, 오늘 기록지 화려하게 수놓고 있습니다. 오른쪽 먹힌 타구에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삼 루 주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하하. 야, 오늘 양석환 선수는 좀 행운도 좀 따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째 타석에 또 좌중간에 타석을 했을 때 황성빈 선수가 이제 타구를 놓치면서 이 루타가 만들어졌고, 지금도 배트 끝에 맞은 타구인데 내 외야 중간에 떨어지는 안타가 좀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흐름 자체가
밀어치면서 오른쪽으로 쏘아 올립니다. 우익수 뒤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오!
자이언츠의 추격을 뿌리칩니다. 빠른 볼 타격 멀리 뻗지 못합니다. 중견수 내려와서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십삼 대 팔 두산 베어스의 승리.
처음 말씀드리는 건데
네.
어, 아버님이 좀 건강이 안 좋으셔가지고 예, 오월 달에
아, 그래요? 어.
아.
이제 좀 쓰러지셔가지고
아이고.
음.
저 개인적으로 좀 힘든 시간을 좀 보냈는데 어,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게 뭐 아직 잘 티비도 못 보시고 하시지만
음. 음. 음.
아이고.
음.
좀 그래도 들려드리는 거라도 아들이 오늘 잘했다 이런 좀 소리를 많이 들을 수, 들려드릴 수 있게 하고 싶었는데 이제 엊그제 쉬는 날 감독님께서 또 문자를 장문으로 보내주셨어요.
음.
그래서 선수단한테 너무 고맙고
네.
음.
이제 남은 세 경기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부탁한다 이렇게 좀 문자를 주셔서 그래서
음.
음.
오늘, 어, 좀 더 잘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겨서 네, 잘한 것 같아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음.